안녕하세요. 귀농 7년차 TV입니다. 오늘은 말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저께 저희 남편이 말벌에 쏘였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이게 연례행사예요. 매년 한 번씩은 쏘이는 것 같아요. 지금 전면에 보이는 저게 말벌집이에요. 저게 지금 제가 땡겨서 찍은 건데 실제로 보면은 엄청 커요. 지금 저게. 이게 저희 동네에 있는 어떤 축대에 지금 저렇게 말벌집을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 벌은 없어요. 집만 남은 상태인데 엄청 크죠. 어저께 저희가 이제 뒷마당에 있는 철제 물건들을 꼬물상에 갖다 주려고 정리하다가 남편이 모르고 이제 벌집을 건드렸죠. 말벌집을 건드려서 쏘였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침 놓은 구멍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를 지금 한 방 쏘였는데 여기 지금 손이랑 팔목 저기 팔꿈치 밑에까지 전부 퉁퉁 많이 부었어요. 지금은 좀 빠졌죠?
빠졌는데도 핏줄도 안 보여.
네. 퉁퉁 부었고 지금 옆에 손하고 비교해 보면 손 이렇게 가까이 대보세요. 여기. 자, 원래 이렇게 핏줄이 되게 잘 보이는데 지금 여기는 부어서 핏줄 하나도 안 보이죠. 많이 부었어요. 그리고 만져보면은 열감이 있어요. 좀 뜨끈뜨끈하고 약간 이렇게 땡땡하게 많이 부었거든요.
풍선.
근데 어때요?
응? 가렵고 살이 막 이렇게 빵빵하게 늘어난 느낌? 그리고 그러니까 통증이 살짝씩
아파요?
조금씩 많이 아프진 않고 가렵고 그냥 근질근질해.
주로 가려운 게 많고. 그래서 어저께 잘 못 잤다고 했죠.
누르면 살짝 아프고.
가려워서. 근데 저희가 이게 처음이 아니고 사실 매년 한 번씩은 물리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예초기질 하고 이러다 보면은 모르고 이제 풀밭 같은 데 건드려 가지고. 근데 항상 보면은 한 3, 4일 아프고 나서는 잘 가라앉았죠. 다행이죠. 꿀벌 같은 경우는 침을 쏘게 되면은 자기 내장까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침 쏘고 죽는다고 그래요. 근데 말벌은 이게 침이 바늘처럼 돼가서는 몇 번이든 찌르고 빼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네요. 근데 실은 말벌에 쏘였을 적에 그 독성은, 실제 독성은 별로 없다고 그래요. 거의 신경 전달 물질하고 효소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그 신경 전달 물질 때문에 가렵고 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3, 4일 정도 붓고 가렵다가 가라앉는 편이거든요. 저희 남편도 매년 한 번씩은 지금 물리고 있는 편인데 한 3일 정도 저렇게 붓고 가렵다가 결국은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소수의 몇몇 분들은 그 말벌 침의 독성이라기보다는 그 독성 성분? 거기에 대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위험해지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심한 경우에는 온몸이 부으면서 지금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물린 부분 주위만 이렇게 살짝 부었잖아요. 근데 심한 경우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경우에는 온몸이 부으면서 숨이 가빠지고 결국은 기도가 막혀서 질식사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말벌에 물렸는데 온몸이 가렵고 숨쉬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즉각 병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병원에서 알레르기 억제 무슨 물질을 주사로 놓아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저께 저녁에 쏘였는데 지금 오늘 자고 났더니 좀 많이 붓고 간지러워서 저희가 오늘 나가는 길에 보건소에 들렸어요. 보건소에 들려서 어떻게 했죠?
혈압 재고. 혈압 이상 없다 그래서 뭐 더 발전 없으면 괜찮고 약만 제조였으니까. 그리고 더 심해지면 병원 가서 주사 맞고. 근데 혈압 이상 없고 그래갖고 뭐 이상 없을 거라 그러더만.
그래서 보건소에서 가려움증에 먹는 약만 주셨어요. 근데 보건소 얘기가 나온 김에 촌에는 보건소가 거의 있거든요. 근데 가면은 감기약부터 이제 간단한 약들은 조제도 다 해주세요. 그리고 뭐 밴드라든지 일반 상비약들 판매도 하시거든요. 조제하던 뭐 사던 전부 900원이에요. 진짜 싸죠. 근데 일단 촌에서 어디 다치거나 아파서 약 사러 시내 나가려면은 또 한두 시간 왔다 갔다 뭐 2시간 정도 걸리고 번잡한데, 보건소 가게 되면은 약값 자체도 저렴하고 웬만한 약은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보건소 적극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가려움증에 먹는 약만 타온 상태고 아마 뭐 매년 그랬듯이 한 3일 정도 있으면은 가라앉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겠죠. 근데 이게 말벌 말고 말벌보다 좀 더 큰 장수 말벌이 있잖아요. 그거는 뭐 어른 손가락, 한 새끼 손가락만큼 크다고 그랬나?
반.
네. 그 장수 말벌 같은 경우는 한두 마리에 쏘여도 죽을 수도 있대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를 하는데 거기에 독성 성분이 있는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장수 말벌에 쏘이게 되면은 필히 병원에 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 동네에도 집이었어요?
응.
장수 말벌집이 있어가지고서는 그 전문으로 해체하시는 분을 부른 적이 있었어요. 그때 가봤었죠?
가봤지.
어떻게 했었어요?
아, 그럼 뭐 양파만 큰 거 갖다가 집어넣고 딸라 그랬었는데 그 벌 모자 쓰고 옷 다 테이프 붙이고.
응. 응. 응.
근데 실수한 게 이게 배 쪽이
한 마리가 들어간 거야?
들기는 거야. 그래서 한 마리가 쏘였어.
응.
그래서 그 전문가인데도 딱 배 쏘이니까 아 그러면서 엄청 아픈가 봐.
응. 응.
차로 가더라고 한 마리.
응.
그 잡고 어차피 이게 갖고 다니니까 그 방충망 비슷한 갖고 다녀서 그걸 잡아버리고 그 가두만 주사약이 있더라고.
응. 응.
자기는 아예 전문가인데도 그 장수말벌 잡는 애들은 주사 갖고 다녀서 쏘인 자리 옆에다가 자기가 찔러서 놓더라고.
응.
그게 그 뭐 해독제 같아까 얘기한 그런 거 비슷한 주사 같아.
어.
아예 갖고 다니더만 차에 만화를 위해서.
그래서 촌에 살다 보면은 사실 말벌집 볼 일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곳곳에 막 스티커 붙여놨어요. 장수 말벌, 뭐 말벌집 떼어드린다라고. 그런 분들은 이제 오셔서 떼어가서 아마 술 만드는 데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그런 분 불러서 한번 뗀 적, 그러니까 저희 집이 아니라 다른 집에 뗀 적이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그런 것만 전문으로 하시다 보니까 주사기랑 약재를 아예 갖고 다니시는 거네.
근데 통상 일반인이 장수말벌에 만약에 쏘였다 그러면은 병원 가야겠죠?
빨리 가야지.
장수말벌은 독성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어저께 쏘인 거는 그냥 장수말벌보다는 작은, 예, 일반 말벌이었어요.
땡비 조금 작은 거.
그래서 한 3일 정도 저렇게 붓고 간지럽다가 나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예전에 저희가 땅벌에 물린 적도 있었죠.
예, 조지하다가
땅벌은 땅 속에 집 짓는다고 했죠.
땅속에 있는데, 그러니까 색깔이 더 노랗고 응딩에 까만 줄이 많은데 그 말벌의 축소판이야. 한 3분의 또 이거 땡비보다 더 작아. 그러니까 파리보다 한 2배, 3배 정도 큰데 요놈이 그 땅속에 떼거지 살기 때문에 예초기질 하면은 그 공중으로 맨 처음에 날리는 게 아니라 바닥부터 해서 이 다리 타고 올라오면서 순식간에 막 파고들어. 옷 속이든 머리카락이든 코 속이든 막 들어가 기든. 그러니까 그놈이 나타나면 무조건 도망가서 그 뛰어지질 않아. 머릿속에 박히고 그러면 절대 못 뛰어. 긁어도 안 되고.
그럼 어떡해?
때려 죽여. 그러니까 손바닥으로 내 몸이 뭐 쏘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 걔부터 죽여야 되니까 그냥 뭐 쏜다 그러면 옷 속에 있는 다 파고들었으니까 틈에 다 들어가서 그냥 때려서 다 잡아 죽여야 돼. 물리는 건 그 다음이야. 그러니까 땅벌 작은 놈은 무조건 이 틈만 있으면 여기 요런 데면 막 들어가. 그러니까 귀 같은 데 들어간 거 털어내고 머릿속에 들어간 거 다 때려 죽여야 돼. 뛰는 게 아니라 그냥 옷 속에서 다 때려 죽여. 전부 다 일단 다 죽이고 봐. 그러고 나서 옷 벗어갖고 다 털어내야 돼. 안 그러면 방법이 없어. 엄청 쏘여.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도 배로 들어갖고 다리 있는 거하고 다리는 그나마 뭐 장화신하고 덜 했는데 배로 온 거 그냥 물리는 거 몇 방 물렸을 때 다 때려 죽이는 거야. 그냥 손바닥으로 다 때려 죽여야 돼. 그래야 덜 물려. 그 가만히 있다간 엄청 온다. 엄청 와.
그래서 말벌 같은 경우는 쏘이면은 뭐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한 3, 4일 정도 붓다가 간지럽다가 없어졌는데 땡벌 같은 경우는 하루?
땅벌 정도는 하루. 근데 흉터 남어. 물린 자리는 빨갛게.
아, 그래요?
그게 한 일주일 가려워. 근데 붓진 않고 하루 정도면 그냥 잠깐 벗던 거 살짝 벗다가 모기보다 크게 약간 벗다가 말고. 그냥 이제 물린 자국은 나지.
그래서 뭐 땅벌이든 말벌이든 사실 일부러 그거를 해치진 않죠.
건들 필요 없지.
예, 근데 저희가 뭐 예초기질 하거나 물건 치우다가 보면은 모르고 이제 그 집 건드리게 되면은 벌들이 이제 흥분해 가지고서는 막 달려드는 거죠. 그래서 항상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어저께 저희가 말벌집을 발견하고 나서 말벌집을 다 밟았죠, 발로. 아까 이제 말벌이 막 날라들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뭐 화염방사라고 그러죠. 남편이 휘발유 약간 치고 불 붙여가지고 다 죽였고, 말벌집을 봤더니 지금이 뭐 산란철인지 애벌레가 진짜 붙어 있더라고요.
계속 새끼 까는 거지.
예, 경황이 없어서 그건 찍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요즘 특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 이제 새벌들이 엄청 나와.
그 말벌도 마찬가지로 좀 세벌 이제 나올라 그래도 마시고 애벌레에서 이제 성충 되려고.
아니, 근데 말벌집이 있어서 말벌 발견했을 적에 에프킬라 뿌리면은 효과는 있어요?
죽지. 에프기라를 직사로 맞으면 2초 만에 땅으로 내려와. 그래갖고 못 날러.
네.
게다가 피 쓰러져. 근데 한참 놔두면 많이 안 뿌리면 다시 이를 깨긴 해. 그러니까 땅에 떨어져서 비실비실 될 때 밟아 죽여 있다. 발로 가서 밟아 인이기면 다. 근데 이제 조심해야 할 게 이 벌집을 떼어내도 그 먹이 사냥 나갔던 놈들이 남아있어.
네.
그게 그 집 근처로 온다고 집을 없애도. 그리고 그 다음에도 계속 거기 와서 순찰해. 그러니까 그 사이 동안은 뭐 한 번 또 애들이 집 찾느냐고 또 모이면 또 한 번 죽이고, 아니면 이거 채집망으로 막 휘둘러 잡든 에프킬라 준비하고 있어서 그 자리 마저 없애버려야 돼. 그러니까 그놈들 나갔던 놈들이 들어오면 그것도 한 수십 마리 들어온다고.
어쨌든 말벌집이 좀 크다 그러면은 괜히 섣불리 손대는 것보다는 그 전문가 부르는 게 낫죠.
아우, 사람 부르는 게 좋지. 그래서 진짜 축구만 한 거 같은 경우는 무조건 불러야 돼.
예.
거기에는 안에 집이 워낙 단층이 많아서 6층, 7층 있어갖고 뭐 몇백 마리 넘어.
아까 그 본 거 같은 거.
그런 놈들은 일반인이 잘못 건드렸다. 그러면 떼거지로 나온다. 그러면 못해도 한 40, 50방 물려.
맞아. 그렇게 수백 마리가 동시에 달려들어서 많이 물리면은 말벌도 위험할 수 있어요.
아, 막을 수 없어. 그러니까 나처럼 땡비 같은 놈이 한 40마리 요 정도, 요만한 손바닥만한 집 짓는 놈들도 한 40마리 나는데, 걔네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래도 덤비는 놈이 한 15마리, 20마리야.
독성이 없다고 해도. 그러니까.
집에서 지키고 있던 놈들이. 나간 놈 빼고. 근데 이제 이 뭐야, 말벌 동그란 거 이런 거는, 장수말벌집 이런 거는 뭐 무조건 축구공보다 좀 작아도 무조건 신고해야 돼.
말벌집 큰 거는.
뛰어가라고 제발 좀. 119 신고하든 거기 전봇대 같은데 시골에 붙어있는 사람들, 벌집 수거하는 사람들한테 연락해도 한 이틀 안에 다 와. 그러니까 좀 119가 와서 다 우비 입고 와서 뛰어간다고. 사다리차 끌고 와서.
그래서 예전 몇 년 전에 제가 또 주변 산, 저희가 지금 더워서 저수지에 잠깐 올라와 있는데요. 이 저수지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다가 오래된 폐가가 있길래 구경하려고 들어갔었는데 거기서 저도 한번 물렸었거든요. 근데 저는 특이하게 머리 꼭대기를 물렸었어요. 그래서 순간 아차하고 따끔해가지고 놀랬었는데 이게 머리에 물려서 그런지 막 붓거나 간지러운 건 없었고 다행히 저는 오래가지 않고 그냥 그 순간만 아프고 말았거든요. 근데 여하튼 조심하는 게 좋죠. 작년에는 또 동네에서 풀숲에서 뱀에 또 어떤 할머니가 물리셔가지고 병원 가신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시골 살다 보면은 말벌이니 뭐 뱀이니 그런 거 많잖아요.
주의를 해야 돼.
주의해야 됩니다. 하지만 뭐 그런 거 걱정돼서 못 살 정도는 또 아니에요.
맞아.
예.
내가 아직 8년 만에 그것도 주변에다 한 번 본 거고 흔한 일은 아니야 사실상. 근데 이제 너무 없다 보니까 그게 희자가 되지. 근데 실제로 뭐 그렇게 두려워할 존재는 아니고, 뱀도 드니까 막대 같은 걸로 수풀에 막 손 놓지 말고 툭툭 쳐주면 다 도망간다는데 미리.
하긴 말벌이든 뱀이든 사람이 먼저 건드리지 않으면은 해치진 않는다고 그래요.
주의해야지, 주의.
예. 벌은 꽃가루를 가져가서 꿀을 만들어 먹잖아요. 근데 말벌은 포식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애벌레부터 해서 뭐 잠자리, 매미, 뭐 심지어는 같은 동종인 말벌도 잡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걔네들이 그 어떤 먹이사슬 생태계에서 하는 역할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나쁜 것만은 아닌데 이제 사람이 잘못 건드려서 물렸을 적에가 문제인데 좀 항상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 내가 물렸는데 너무 막 온몸이 간지럽고 숨쉬기가 불편하다 이러면 바로 병원 가셔야 됩니다.
맞아, 가는 게 좋아.
네, 근데 저희 남편처럼 그 물린 부위만 좀 붓고 간지러우면은 보통 한 3, 4일 지나면 자연적으로 또 가라앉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봉침 맞았다 생각하고 <laughs> 별로 이제 물려도 물렸나 보다 하고 별로 큰 걱정은 안 하는데 조심할 필요는 있죠.
그치, 무식하니까 용감한 거야.
예. 그래서 어저께 그 잡은 거랑 애벌레 들어있었던 것도 찍었으면 좋았는데 어제는 너무 경황이 없어가지고 찍지를 못했던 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또 말벌 물린 기념으로 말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에피소드가 생기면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가 크네.